안녕하세요. 강가딘스 하이크입니다. 전남 순천시에 있는 조계산 장군봉을 오르는 선암사 등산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선암사 공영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주차장이 넓고 화장실도 깨끗합니다. 도로를 따라 선암사로 가니 주차장과 매표소가 나오네요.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비석거리탑에 도착하였습니다. 계곡 옆으로 선암사 가는 길이 넓고 방문객도 많네요. 승선교와 강선루를 지나 한국불교 태고종의 총본산인 선암사에 도착하였습니다. 선각당과 삼인당 사이에서 대웅전 쪽이 아닌 좌측 대각암 방향으로 갑니다. 대웅전 쪽으로 가면 경내에서 등산로를 찾기 힘들 수 있습니다. 대각암 가는 샛길을 지나 시멘트길로 직진해도 샛길과 만나네요. 도중에 마애 여래 입상을 구경하고 대각암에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좌측 산길로 접어듭니다. 산길은 비교적 어렵지 않지만 볼만한 경치는 없네요. 향로암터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서 장군봉까지는 500m가 남았습니다. 장군봉에 도착하였습니다. 정상부는 넓고 쉴 수 있는 벤치 등이 있네요. 하산은 왔던 길로 backtracking 하였습니다. 볼만한 view가 없어 빠르게 내려갔습니다.
대각암을 지나고 시멘트 길로 접어듭니다. 이제부터 남은 2km는 거의 평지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선암사를 꼭 구경해보세요. 선각당, 삼인당, 강선루, 승선교를 지나고 유명한 보리밥집은 멀어서 패스하니 아쉽네요. 도로를 따라 매표소를 지나 선암사 주차장에 원점 회귀하였습니다. 총 7.9km를 약 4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